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모였습니다. 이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가르친 말씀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담으려면 가장 먼저 심령이 가난해야 합니다. 가난함은 비어 있는 것입니다. 심령이 비어 있어야 예수님을 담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천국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애통, 온유, 긍휼 등은 세상 사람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에 누구를 담고 누구로부터 시작되느냐는 것입니다. 내 심령이 가난한 만큼 예수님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채우는 만큼 하나님의 나라가 채워집니다. 물질과 성공에 대한 갈망보다 예수님을 향한 갈증을 느끼며 타는 목마름으로 예수님을 찾고 구하길 바랍니다. 우리의 심령이 더욱 가난하여 예수님으로 가득 차 늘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샬롬.